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사 년 삼월 육일 목요일 뉴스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입니다. 청와대에 계신 그분의 유체이탈 화법, 그 끝은 어딜까요? 십이 십구 부정선거를 통해 집권하신 분이 얼마 전 선거 중립 훼손 시 엄단하겠다라면서 청와대 시계를 살포해 물의를 빚은 적이 있었죠. 선거법 위반에 대한 비판이 거셌지만 그냥 넘어가시더니 이번에도 또 한 건 하셨더군요. 유정복 안전행정부 장관이 인천시장 출마를 위해 사표를 내는 과정에서 잘 됐으면 한다라고 발언하셨네요. 여기서 잘 된다는 건 당선을 의미하는 건데 대놓고 선거운동을 해주신 거 아닌가요? 새누리당은 그저 덕담일 뿐이라고 뭉개고 있지만 정작 그분들 노무현 대통령이 열린 우리 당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한 걸 꼬투리 잡아서 탄핵까지 밀어붙였던 분들입니다. 내가 하면 덕담, 남이 하면 선거법 위반. 비정상이 판치는 세상일수록 국민 여러분의 눈을 맑게 해드리기 위해 뉴스독립군 고발뉴스의 어깨가 무거워짐을 느낍니다. 오늘도 당당하게 시작합니다. 조중동에 특혜를 주고 있다는 의혹을 받아온 네이버. 결국 조중동과 한 몸이 되기로 작정을 했군요. 종편의 광고 사업을 전담하는 미디어렙 회사의 주요 주주로 투자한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게 단순한 지분 출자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조중동이 최근 네이버에 대한 비판을 멈춘 대가로 네이버를 끌어들인 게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조중동과 또 온라인을 지배하고 있는 네이버의 결합. 가뜩이나 기울어진 언론 운동장을 아예 뒤엎을 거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방통위의 종편 재승인 심사를 앞두고 심사의 공정성을 우려하는 각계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을 비롯해 언론계 등이 오늘 국회에서 토론회를 열고 종편 특혜 해소와 공정한 심사를 요구하는 토론을 벌였습니다. 공적 기구로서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한 종편에 대한 퇴출과 또 심사위원회 구성의 투명성 등이 강조됐습니다.
그러니까 친정부 성향의 종편 친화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인사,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인사가 심사위원장이 되면 심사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한 겁니다. 재승인 심사에서 반드시 제대로 평가해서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동등하게 경쟁하게 만들고 시장에서 안 되면 물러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어, 방통위든 시민사회단체든 우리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퇴임 일 년 만에 기념재단 설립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한 달 월세가 천삼백만 원에 달하는 개인 사무실 비용도 국민 혈세로 충당하고 있는데요. 여기다 재단 설립에 최소 수십억 원대의 국고 지원을 요청할 것으로 알려져 국민적 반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백찬홍 씨알재단 운영위원, 재임 중 혈세 이십이조를 강바닥에 퍼붓더니 죽을 때까지 국민 등치기로 작정하는 것이냐며 일갈했습니다. 민주당과 새누리당, 기초연금법안, 기초생활보장법안, 장애인연금법 등 이른바 복지 삼 법을 논의하기로 합의했는데요. 그러나 시민사회는 이들 법안이 국민의 기본적인 생존권을 보장하지 못할 뿐 아니라 사회적 안전망의 사각지대를 방치하게 될 것이라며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노동, 장애, 빈민 등 시민단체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을 위한 복지 법안을 다시 마련할 것을 강력 촉구했습니다.
세계의 사례들에도 이 사각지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편적으로 모두에게 지급하고 세금으로 환수하는 방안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행정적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놓으면 결국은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또 정부가 제대로 챙겨가지고 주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것이 보편적인 기초법안의 도입입니다.
코레일이 아직 사법적 판단도 내려지지 않았죠. 철도 민영화 저지를 위한 철도노조 총파업에 대해 대량 징계를 결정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오늘 철도 노동자들 규탄 결의대회를 열고 대량 징계 철회를 촉구했는데요. 노동조합을 무력화시켜 철도 민영화를 밀어붙이려는 의도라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작년에 철도 파업 이십삼 일간의 파업을 통해서 저희들은 지지도 않았지만 이기지도 않았습니다. 철도 노동자들의 그 파업을 결코 자기들이 이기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정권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노동조합의 힘을 빼고 조합원들을 괴롭혀서 이번 기회에 철도 노동자를 무력화시키는 것이 바로 철도 민영화를 완성하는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괴롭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 혹시 동화 피터팬의 원작을 읽어보셨나요? 저는 생각해보니까요, 원작은 아직 못 읽어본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원작 속 피터팬은 어른이 되어가는 아이들을 괴롭히고 심지어 잔인하게 살해까지 한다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아셨나요? 멀리 미국 시애틀에서 국민 리포터로 참여해주고 계신 분이죠. 권종상 씨가 박정권의 피터팬들에게 쓴소리를 보내왔습니다.
세계의 어린이들이 사랑하는 동화 피터팬, 그 원작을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오래전 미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이곳 도서관에서 영어 공부를 위해 잡았던 책 중 하나가 이 피터팬이었는데, 저는 이 책을 읽어나가며 놀랐던 기억이 요즘 새롭습니다. 원작 속의 피터팬은 무척 잔인한 친구여서 네버랜드에 오게 된 고아 어린이들이 성인이 되기 전에 피터팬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하는 일도 원작엔 그려집니다. 어린이들의 친구라고만 하기엔 좀 끔찍하죠. 요즘 한국의 돌아가는 모양을 보며 느끼는 건 바로 이 피터팬들이 한국 사회를 지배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겁니다. 겨울왕국의 공주는 모든 걸 꽁꽁 얼려버리고, 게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를 관통했던 바로 그때 자기가 보고나 자랐던 모습의 나라를 그대로 지금 세상에 세우려는 건 아닌가 하는 기이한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사회는 성숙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나름 세워나가며 이를 그다지 길지는 않았지만 십 년간 삶 속에서 민주주의란 것이 어떤 것인가를 체험하며 살았습니다. 지금 과감히 대자보를 쓰고 있는 세대는 그 십 년 동안의 민주주의 체제 아래서 교육받고 세상이 어떻게 진화해야 바른 것인가를 고민하며 자란 세대들입니다. 그렇기에 이들 세대들은 이명박 정권 아래서 축제와도 같은 촛불 시위를 벌일 수 있었고, 지금의 엄혹한 공안 광풍 속에서도 촛불을 들고 대자보를 붙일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런 성장한 민주주의의 캐릭터들을 저 잔혹 동화 속 공주님과 그를 추종하는 피터팬들은 숲속으로 이들을 끌고 가 살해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양한 탄압의 모습으로 나타나죠. 그러나 어쩌면 이 논리가 이렇게도 죽산 조봉암을 탄압했던 그때의 모습이나 혹은 장준하를 벼랑으로 내몬 그때의 논리 혹은 상황들과 이렇게 비슷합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피터팬을 추종하는 잔혹동화의 주인공들은 행복할 수 있는 걸까요? 이석기와 통진당이 실제로 국가를 전복하려는 음모가 있었다면 국민들은 충분히 그것을 걸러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는 생각보다 더 많은 다양성을 필요로 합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무시하고 오로지 획일적인 사고만을 강요하는 저들은 국민들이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어른들이라는 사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그들처럼 피터팬 신드롬에 갇혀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시애틀에서 고발 리포트 권종상이었습니다.
사측의 약속을 지키라며 파업을 벌였다는 이유로 노동자들에게 날아든 사십칠억 원의 손배 가압류. 바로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노란 봉투 캠페인이 가수 이효리 씨가 함께 참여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세계적 석학이시죠. 미국의 양심으로 불리는 노암 촘스키 교수도 함께 참여하셨다고 합니다. 어두운 이 시대를 향해 통쾌한 직설을 날려주고 계시는 서해성 교수가 오늘은 이 아름다운 손들이 만들어낼 우리 한국 사회의 봄을 이야기합니다.
삼 분 직설입니다. 이효리와 촘스키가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직접 대면한 적 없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대중예술인의 사만 칠천 원과 세계적, 세계적 실천지성의 사십칠 달러가 만난 것입니다. 두 아름다운 손의 이름은 손잡자 프로젝트입니다. 오늘 한국사에서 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 이 손들입니다. 이들이 황사와 미세먼지를 뚫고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파업을 하기도 어렵지만 파업을 하려면 목숨과 돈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세 권력인 자본과 행정부, 법원이 이를 오래전부터 합작해왔습니다. 작년 십일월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들과 금속노조 간부들에게 법원은 사십칠억 원에 이르는 손해배상을 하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들의 파업 대가는 이미 세상을 떠난 스물네 명의 목숨과 사십칠억 원을 물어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손해, 손배 가압류라 부르는 이 야만의 항의에 두산중공업 배달호 노조위원장이 몸에 불을 붙인 것은 이천삼 년 일월이었습니다. 한진중공업 김진익 위원장이 백이십구 일 동안 고공농성 끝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도 그해 시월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파업 뒤에 징벌보다 무서운 손해배상 가압류를 견디다 못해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김진숙이 다시 골리앗 크레인에 올라 싸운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다 알다시피 중세에는 파업이 없었습니다. 봉건체제에 예속된 자들에게 파업이란 도주이거나 봉기였습니다. 근대사회가 중세와 다르다면 세습되던 신분에서 다수대정이 해방된 일입니다. 이들은 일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여 임금노동에 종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노동과 운명을 틀어진 지배자들에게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일터에서 일을 하지 않는 권리입니다. 공장 기계를 세우고 철도를 시기하고 망치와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이와 같이 사용자에게 손해를 끼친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이익과 권리를 관철하는 행위를 파업이라고 합니다.
이는 노동하는 자유인의 엄숙한 권리입니다. 어느 나라든 헌법으로 이를 명시적으로 보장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유명한 노동 삼 권이 바로 이것입니다. 노조를 조직하고 가입할 수 있는 권리인 단결권, 노동 조건을 교섭하고 규약하는 단체 교섭권, 그리고 단체 행동권입니다. 행동권은 소송이나 자구행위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투쟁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쟁의권은 애초부터 민형사상 책임에서 자유롭다는 것을 보장하는 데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 조문은 무력화된 지 오래입니다. 근대 이래 축적해온 문명사의 인간의 자주적 노력과 합의를 송두리째 부인하는 야만을 한국 사회는 거침없이 자행해왔습니다. 파업, 파업 뒤에 닥쳐오는 손해배상 가압류에 생활과 목숨을 빼앗긴 사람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을 지경입니다. 노태우 정권은 시작된 이 사태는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사태 이후 더욱 본격화되었습니다. 이른바 신자유주의 체제는 노동자, 노동자의 권리 박탈을 요구하면서 전개되어 왔습니다. 광범한 비정규직 양산은 우리가 살고 있는 문명사회를 날품사회로 전락시켰고 파업을 사회 악인 양 둔갑시켜 법원을 통해 손배 가압류를 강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노동자가 사용자에게 금전적 손해를 끼친 행위를 통해 권리를 보장 확장받도록 한 행동권을 도리어 돈이 없는 약자에게 전도시키는 폭력입니다. 다른 나라의 예는 들고 말 것도 없습니다. 돈 없는 자에게 돈으로 보복을 가하는 세계에서 가장 졸렬하고 폭압적인 까닭입니다. 노동 권리의 자유가 없는 곳에 민주주의는 허상일 뿐입니다. 오늘날 노동 권리의 전반적 후퇴는 단지 노동자와 노동 권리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이는 자본가만의 이익을 옹호하는 일을 넘어 사회개혁의 핵심 주체인 노동자 세력을 무력화시키는 목적을 달성고자 하는 고도의 정치행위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민주주의를 퇴행시키는 일이야말로 이들의 노골적인 비밀인 것입니다. 노동상권이 없다고 한다면 오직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에게 이 문명사회는 봉건사회와 다를 게 무엇입니까? 이 사태를 보다 못해 마침내 국경을 넘어 시민들이 손을 내밀고 나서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효리의 손을 잡을 것인가? 촘스키의 손을 잡을 것인가? 가장 먼저 돈을 낸 용인 사는 주부 배춘환의 손을 잡을 것인가? 봄과 사회 정의를 만들어내는 손을 내뻗읍시다. 우리 시대의 손은 이렇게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봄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나는 나를 하늘에 묻는다. 고 김지육 위원장 이름으로.
골리앗 크레인을 오르며 나는 들었다. 아빠, 집으로 가게 내려와요. 다시는 내려가지 못할 철계단에 서서 나는 보았다. 아내가 가난한 옷소매를 새로 적시는 것을. 나는 밤마다 집으로 가기 위해 골리앗 크레인을 날아 내려왔지만 깨어나면 여전히 백오십 센티미터 비좁은 공간이었다. 아들아, 딸아. 밧줄에 묶여 올라온 편지를 읽으면서 돌아누울 곳 없어 나는 하늘을 이불로 끌어당겼다. 일백이십사흘 동안 고공 크레인에 매달려 나는 이미 날마다 죽었고 벌써 날마다 다시 태어났다. 살아 나는 나를 묻었다. 하늘 푸른 일백 미터 상공 위에서 백이십구 일 전부터 놓인 나를 묻었다. 거기까지가 노동자의 뼈골 섞인 영토이기에. 벗들아, 목 쉬도록 그대들의 이름을 하나씩 부르며 다만 저들이 내 목숨에 많은 차압딱지를 붙이지 못하게 하여다오. 나는 스스로를 하늘로 끌어당겼다. 흔들리는 사닥다리 중간쯤 나는 등 뒤로 들었다. 가을 빗속에 아비를 부르는 온 세상에 소름 돋는 소리. 태풍 매미가 골리앗 크레인을 다섯 바퀴나 돌렸었을 때 나는 보았다. 벗들의 그리운 눈동자 뒤로 한 채 쇠난간 붙잡고 하늘로 뻗은 길을 오르는 너를, 골리앗 크레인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십자가로 삼은 너를 보았다. 오늘도 나는 하늘로 오른다. 아빠, 집에 오면 잘해드릴게요. 일곱 살 아들 편지 품에 넣고 나는 골리앗 크레인 저편으로 오른다. 이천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삼 분 직설이었습니다.
영화 또 하나의 약속의 실제 주인공이죠. 오늘은 고 황유미 씨가 아버지의 택시 안에서 숨을 거둔 지 칠 년이 되는 날입니다. 또 하나의 약속은 개봉 당시 상영관 확보에 어려움을 겪어 외압설까지 제기됐었는데요. 끝까지 상영관을 내주지 않던 롯데시네마까지 시민사회의 비난에 못 이겨 상영관을 추가로 배정해 상영관이 백이십여 곳으로 확대됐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유미씨 칠 주기에 들어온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 삼성의 이면을 다룬 또 다른 영화 탐욕의 제국도 개봉하는데요. 또 하나의 약속에 보내주셨던 관심, 영화 탐욕의 제국에도 모아주시길 기대합니다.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주말 촛불광장 취재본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 엠비씨 본사에 계셨을 때는 이 장비 때문에 이렇게 속썩이실 일이 없었겠죠. 위원장한테 전화를 받으시도록 돼 있는데 수사에 혹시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십 년 전에 이제 고발뉴스 닷컴, 이상호 기자의 고발뉴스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만들면서 그때 사실 어렸을 때 소년병 기자 생활 할 때부터 너무 많은 사람을 내가 구속시켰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이 다치는 걸 봤고, 근데 내가 도대체 이 기자직을 왜 하는 건지 되게 회의가 될 때가 많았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그 홈페이지에도 담아놓은 얘기지만 내 고민의 산물이에요. 그러니까 고발은 사람에 대한 증오가 아니라 사회에 대한 사랑이다.